시작할까요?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부산 풀코스의 핵심, 부산 풀코스라고 하면 돼지국밥 한 그릇 먹고 해운대 산책하면 끝. <laughs> 그러면 저희 새로 오픈한 목촌 돼지국밥의 메인 메뉴 돼지국밥. 오우야, 괜찮은데? 큰일 났네. 여기 우는 소리 들어가겠는데? 간을 보겠습니다. 밑간이 되어 있다고 하지만 조금 더 넣어야겠네요. Good. Good. 요 정도면 적당해. 나 이런 거 좋다. 그 기름기 없는 거. 오. 시켜야 돼. 좋은데? 이게 찐득하고 그런 돼지국밥과 맑은 국밥, 깔끔하고 맑은 국밥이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중간에서 조금 맑은 국밥 쪽으로 가 있는 그런 냄새도 안 나고 깔끔하네요. 근데 부산에 돼지국밥 전문가들이 너무 많아. 내가 서울에서 내려온 친구한테 나의 최애 돼지국밥집을 소개시켜줬다가 주변에서 야, 거기보다 더 맛있는 데가 어디 많은데 뭐 거기가 해주냐 뭐 이러면서 하도 이야기를 많이 하고, 난 거기가 제일 맛있던데.
왜 그 얘기를 꺼냈냐? 이 돼지국밥은 대중의 선호도를 제일 잘 잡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딱 너무 진하지도 너무 맑아서 찰랑찰랑하지도 않은 맑은 쪽에 가까워. 맑은 쪽에 가까운데 그래서 장점이 있죠. 왜 진짜 노포에 진한 돼지국밥집 가면 떡 대면 여기 뭔가 책상에 천지 쩍 하고 달라붙는 것 같은 그런 느낌, 팔을 대면 쩍쩍 떨어지는 그런 느낌, 그게 또 진짜 돼지국밥집의 맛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거는 가족들끼리 외식할 때 고기 잡내가 안 나고 국밥의 맛이 거의 다 요새 상향 평준화 돼가지고 차별성을 둘 수 있는 게 석박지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깍두기 맛에 대해서 한마디 해보겠습니다. 평균 이상이다. <laughs> 우와, 눈이 번쩍 뜨고 이 깍두기 따로 안 팔아요, 이런 가게는 아니지만 아삭아삭 씹히죠? 적당하게 익었어. 요 정도의 단단함입니다. 표면은 살짝 물러져 있지만 안에는 탱글탱글하게 살아있는. 양파 깍두기는 더 달라고 하면 더 주세요. 당연하죠. 차가운 깍두기 한 입, 뜨끈한 국물 한 입. 입안에 냉탕온탕, 냉탕온탕. 안에 에어컨이 되게 빵빵한데 땀이 맺히네요. 매워서 안 먹습니다. 근데 생각해보니까 먹방 하는데 한번 테스트는 해봐야 되지 않나? 이게 오이고추처럼 되게 안 매울 수도 있잖아. 매워서 안 먹습니다. 아.